크림새우 떡볶이.
의리먹방.
배떡에서 파는 크림새우 떡볶이를 준비했습니다. 총 19,500원.
맛있어 보여, 딱 봐도. 가위바위보.
제가 먼저 먹겠습니다. 이게 내 알고리즘을 지배를 했더라고. 하얀 떡볶이를 처음 먹어보는데 생각보다 안 느끼한데? 오늘은 의리먹방이지만 양이 많기 때문에 같이 번갈아 가면서 먹는 걸로 하시죠.
진짜 먹어보고 싶었어. 어떻게 이렇게 꾸덕꾸덕하게 정말 정말 맛있어요.
근데 왜 이렇게 작게 말하는 거예요?
새우 야르.
우리 먹방에 문제점이 있어요. 시끄럽고 깨끗하게 먹어야 되는데 우리는 약간 더럽고 조용하게 먹어요. 시끄럽고 깨끗하게 먹어볼게요.
더럽기만 한 게.
남은 거는 저희가 맛있게 먹도록 하겠습니다.